한겨레21이 진짜 특종 보도를 터뜨렸습니다. 제가 저녁 방송에서 검찰 탈출은 지능순이라고 전 언론사에 이야기한 지 몇 시간 후에 과감한 탈출을 했네요. 단독 윤석열 또 별장에서 수차례 접대, 검찰 윤중천의 진술을 덮었다. 윤석열 총장이 건설업자 윤중천 씨의 바로 그 장소, 원주 바로 그 장소에서 한 번도 아니고 여러 차례 접대를 받았다는 윤중천 씨의 진술이 있었다고 합니다. 내가 윤석열이라는 사람을 수차례 접대했다라고 검찰 과거사 진상조사단에 밝혔고, 검찰 과거사 진상조사단은 검찰 과거사위원회에 보고했고, 검찰 과거사위원회는 이러한 내용을 담은 보고서를 검찰에 줬고, 이 검찰 내의 김학의 전 차관 사건 검찰 수사단이 이 자료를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기초조사도 하지 않고 덮었다. 감찰조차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장이 윤석열 지검장이었죠. 여환섭 단장 휘하 김학의 전 차관 사건 검찰 수사단은 기초사실 확인조차 하지 않고 수사를 종결했다고 합니다. 한겨레 21은 이른바 김학의 사건 재수사 과정에 대해서 아주 잘 아는 3명, 3명, 3명 이상의 핵심 관계자를 취재했다고 합니다. 신빙성이 높아지지요. 이 정도로 복수의 관계자를 통해 크로스 체크를 했다면 신빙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진상조사단은 맨 처음에 전화번호부, 명함, 다이어리 등을 통해서 윤석열이라는 이름을 확인했습니다. 1차 수사 기록에 포함된 윤중천의 각종 자료에서 윤석열이라는 이름을 확인했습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지요. 그래서 윤중천 씨를 불렀습니다. 과거 윤석열 총장과 친분이 있었다는 진술을 확보했어요. 근데 그 진술 안에는 강원도 원주에서 윤 총장을 수차례, 원주 바로 그 장소 있죠. 그 유명한 별장, 거기서 윤석열 총장을 수차례 접대했다는 진술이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조사단은 이런 내용을 진술 보고서에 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진술 보고서 등의 자료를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걸 넘겨받은 김학의 전 차관 사건 검찰 수사단 단장 여환섭 청주지검장은 윤 총장과 윤 씨의 관계, 접대 사실 여부, 몇 번, 언제, 어디서 이런 기초 사실 확인을 조차도 하지 않은 채 김학의 사건 재수사를 종결하였고 감찰 비슷한 것도 없었습니다. 당시 윤 지검장은 검찰총장 후보로 이름이 오르내리던 검찰 내 최고 권력 중 하나였죠.
수사단을 잘 아는 한 인사의 말이 중요합니다. 윤 총장은 수사단의 고려 대상이 아예 아니었을 것이다. 한상대 전 검찰총장 등 언론 보도에 이름이 나온 사람 이외에 한 사람이라도 더 나오는 것 자체가 검찰의 수치라고 받아들여지는 그런 분위기였던 것으로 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5월 29일 과거사위는 재조사 결과를 공식 발표하면서 한상대, 윤갑근, 박충근 이 세 명을 지목해서 검찰 수사를 촉구했죠. 윤석열과 관련된 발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자료에는 있었다, 이 얘기입니다. 이 이름이 그 보고서 자료에는 포함되어 있었다라는 거죠. 언론 발표에는 없었지만. 이후에 검찰은 한상대 전 총장, 윤 전 고검장, 박 전 차장검사 등에 대해서도 수사를 제대로 안 했죠. 법조계 인사의 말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윤중천이 윤석열 지검장과의 친분이나 접대 사실을 거짓으로 언급하면서 이를 과시하는 것이, 즉 윤중천이 거짓말을 하면서 윤석열 이름을 거론하는 것이 자기를 향한 수사에서 불리하면 불리했지 유리할 것이 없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만약에 거짓말이라면은 불리하면 불리했지 유리할 것이 없었다고 봐야 할 것이다. 그래서 윤 씨가 거짓말했을 리는 없다. 뭐라고요? 윤 씨가 거짓말했을 리는 없다. 윤 씨가 거짓말했을 리는 없다. 누가 누가 누가? 당시 사정을 잘 아는 법조계 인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검찰이 윤중천의 진술을 무시해서는 안 될 일이었다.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인사는 진짜 어땠는지는 나중에 추후 조사로 밝혀진다 하더라도 조사조차 하지 않고 넘어간 것은 원칙에서 한참 벗어난 것으로 봐줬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상황이다. 조사조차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제 조사해야죠. 대검찰청은 화들짝 놀랐겠죠. 보도는 완전히 허위 사실이며 허위 사실인지 아닌지 조사를 해봐야죠. 대검찰청 여러분, 검찰총장 인사검증 과정에서도 이러한 근거 없는 음해에 대해 민정수석실이 검증하고 사실 무근으로 판단한 바 있다. 글쎄요, 그것 자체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중요 수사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이런 허위의 음해 기사가 보도되는 것은 대단히 유감이다. 고위공직자의 비리, 그것도 엄청난 비리에 속하는 문제이므로 이것은 확인을 해서 이 고위공직자의 결백함을 증명하기 위해서라도 엄중히 조사해야 되는 문제 아닐까 싶은데요. 국민적 의혹이 앞으로 오늘 이후에 상상을 초월한 만큼 커질 겁니다. 언론은 앞으로 이 문제에 집중하고 달려들 겁니다. 얼마나 핫한 주제입니까?
그것 때문에 의혹은 더욱 커지겠지요. 한 100만 건 기사가 만들어지려나요? 진상조사단 전부 소환해서 다시 점검해야 될 겁니다. 압수수색 다 해야 될 겁니다. 필요한 곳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고 어떻게 조사하는지 온 국민이 지켜볼 겁니다. 앞으로의 정국은 크게 요동칠 것이고 이제 윤석열 게이트가 크게 열릴 것으로 보입니다. 재떨이로 흥한 자 재떨이로 망한다는 말이 생각나는 밤입니다. 윤 총장이 앞으로 피의자의 인권을 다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